이건 검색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네이버에?
이렇게 들어있네, 강백이.
집에 가고 있...
어때?
좀 흐리긴 해.
아, 비는 안 오지?
어, 비는 안 와.
아, 비 안 오면 됐어.
똑같은 주소 같은 건데? 여기 근처에 있겠다. 여기 중에
강배가, 강배가.
전화를 해봅세.
아, 들지 않아. 어디야?
어, 나 왔는데 어딨어?
그, 여기 안 보여?
차로 들어와야 돼?
왼쪽 지금 들어와 봐, 여기.
들어가?
어, 지금 왼쪽, 들- 어, 왼쪽 지금 들어와.
나 보여?
어, 거기 들어와, 어, 거기 들어와.
아, 오,
그러면? 저 왼쪽 들어가?
나 여기 있어. 손 흔들고 있어.
손,
아, 아, 차
어, 손 흔들고 있어, 여기 봐봐.
아,
들, 나 가져가? 아, 가져가야 되나? 아, 아, 맞다, 맞다.
일단, 짐, 짐 내려야지, 짐 내려야지.
어, 근데 개 좋다, 여기 뭐야?
개꿀!
어, 차도 돼도 돼.
와, 개꿀인데?
혜진이랑 강백이네. <laughs> 노숙자.
그 안쪽으로 봐야 돼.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이쪽으로 빼.
말 많아라 제발.
강아지 있어?
아, 그랬어? 우와, 귀여워.
침대?
어, 침대나.
거냐고.
아니 아니라니까.
나 허리에서.
우리 그, 그 뭐야, 그 우리 그 게임기랑 바꾸자.
어디 노래하는 거?
그, 그, 그 뭐야. 노래 나오면은.
아, 오늘 갖고 와.
알겠다. 아, 존나 붙는다니까.
그래?
진짜.
오, 맛있어 보여.
아, 배고파. 빨리 먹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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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개, 오빠 개 귀엽다니까? 오빠 이거 잘 돼야 돼.
이, 이런 거 안 써도 돼? 괜찮아?
아무도 안 봐.
아,
봐봐.
그, 이 판 있어?
오빠
아,
어, 봐봐.
가져.
이 판 있어? 어, 뭐야?
오.
개 귀엽지?
개 귀여워.
오.
근데 흘리는 게 반인데? 개 귀여워.
어디서 샀어?
한 잔.
샀어. 우리 거야?
우리.
혹시 그거 있어? 어, 가리비 없는 거?
맛있으면 좋겠다.
맛있을 거 근데 이거?
근데 여기 있는 거 맛, 맛 없는 거 못 봤어.
응. 오케이?
응, 아이고.
내가 알려줄게. 너 이제 성질은 뭐 뭐.
아, 나 징그러서 못해.
딱 그거 먹어 지나.
아, 아, 배, 뿅.
안녕. 안녕. 아이, 귀여워.
아, 너무 귀엽다. 어디가?
아, 너무 귀엽다. 혼- 혼자 산책하는 거야?
응, 아까 누가 안고 있더라고.
아, 진짜?
해 뜬 거 같죠? 밖에 가로등이 너무 밝아요. 지금 몇 시지?
응.
잠깐만, 여기. 에? 만두 나와? 응? 만두 나와? 세 시 사십사 분.
응. 자야 돼, 이제.
안녕.
안녕.
안녕. 응. <laughs> 뛰지 마세요. 근데 뛰고 있어.
오. 아, 이렇게?
성요리 안 하신 분은. 어, 뭐야? 오, 엄청 크다.
어, 뭐야?
헐.
뭐야, 또 내려온 거야?
와, 바람 엄청 불어.
신기해, 무슨 생선일까?
이건 검색해도 안 나올 것 같은데, 네이버에? 너무 그렇게 돼서. 와.
일로 오세요.
<laughs> 오세요. <laughs> 일로 오세요. 찰칵, 찰칵, 찰칵.
먹자.
응.
짜려나?
그러니까 국물은 먹어봐야겠네.
음.
하면 뭐 물 좀 넣으면 되지. 베프? 베프니? 이게 연한 거, 이게 연한 거.
이동욱이다. 이동욱, 이동욱이다.
이도.
어, 공윤이?
어, 어!
왜?
왕!
왜?
쏟을 뻔.
아, 지금 다른 거 찍는다고?
아.
아니, 대표지도 않아, 근데.
아, 안 대표졌어?
어이없네. 어, 안 대표였어. 어, 진짜 내가 안 자르는데, 이거.
응.
어. 오, 잘한다.
오, 잘했네.
아, 내가 안
능,
안 터지네, 이게.
하는데, 이거.
능숙.
그래서 백로.
음.
이게 오천 원? 삼천 원. 단호빵 국물 천 원, 삼천 오백 원씩. 안 돼, 안 타도 되잖아.
그래, 뭘 써야 될 거 아니야.
아, 드셔, 드셔.
머릿속을 어떻게 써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연결할 수 없지, 내가.
물어보지 않았던 거야? 대충 대야 알 거야? 이게 봐.
다시 말해줘.
근데
뭐가, 뭐가 자신 있다고?
나 대광어.
<laughs>
대강어 맛있다고?
대광어랑 대광어 뱃살.
어.
그거 먹잖아? 바로 눈물 흘리면서 나한테 형이라고 그럴걸? 근데 대방어는 내, 내가 방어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어. 여기는 우럭, 우럭, 우럭 살기 때림 그걸로.
무슨
우럭 선생님.
근데 우럭이 원래 쫄깃쫄깃하잖아.
아, 우럭이다,
여기는 대강어로 우럭 살기 때림. 인정?
빠지는 거 아니야?
<gasps> 이거 봐. 아래 실한 거 내가 다 먹어야겠다. 얘네 지금 화장실 가가지고 내가 이거 다 먹을 거야. 어,
빨리 치즈해줘, 뭐해?
어, 이러면 이거 노래.
존나 가, 가만히.
이거 머리 좀 묶어도 돼?
아, 못 가. 아, 어차피 나 이거, 이거만 찍을 거야.
아. 노래 왜? O L O V V다 V다.
근데 안 된다.
에 V V V V 이게 돼? 돼?
<laughs> 아니, 안 되는 거.
되냐? 이거 노출값이 아니라 그 그거 아닌가? 프리, 아, 뭘 모르겠어. 뭐 저걸로 하는 거 아닌가?
우측값을 낮추면 될 것 같아.
오, 됐다 됐다.
짜! 그냥 흔들어.
아, 뜨거.
우리 자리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비가 조금씩 내려요.
저번에 배고플 때
이거 어디서 거야?
자르세요. <laughs>
나를
잘라먹네. 원래 들고 이렇게 가위로 자르지 않아? 오, 이렇게 들어있네. 건더기랑 요 정도.
근데 엄마.
순, 어, 순대가 그 순대네. 뭐라 하지?
아바이트인데.
아바이 순대? 응.
<laughs> 어, 연 진짜.
맛있다? 그러면?
근데 약간 추워.
충분히 먹어.
좋아 보인다.
사이가 좋아 보인다.
아, 행복해 보여. 저 손을 꼭 잡고 있네. 이야.
그 손 꼭 놓지 말길.
영원하길.
집에 가고 있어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
지금 여기 고래상 하러 왔는데 저기 물자리 돼가지고 뭐 있는.
<laughs> 쓰러지려고.